자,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시죠? 그리고 가장 뭐 기다리는 시간인 것 같은데, 자, 오늘의 종목들 딱 두 종목으로 압축했다라고 했어요. 바이오만으로 내 포트폴리오를 가져가는 거는 사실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비중을 가져가면 좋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뜸들이지 않고 바로 대형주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셀트리온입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들 표현합니다. 제가 아직 결혼도 못했고 아이도 없지만 정말로 아이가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미래에 이 종목들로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넘겨주고 싶다 할 때 한 종목은 이 종목을 저는 꼭 넣고 싶습니다라고 제가 뭐 수년간 말씀드리는 <laughs> 종목인 것 같아요. 셀트리온. 글로벌 바이오시밀러의 대장주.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이제는 다들 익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너무 안 움직이다 보니까 <laughs> 여러분들이 아니 움직이는 종목을 해야지 이렇게 움직이도 않는 거를 왜 좋다고 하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가 왜 대장이냐면은요. 처음에 유럽에 진출했을 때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오면서 오리지널 약품보다 더 많은 판매가 됩니다. 오십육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해요. 자가면역질환 치료제의 레미케이드의 대체제로서 말이죠. 그리고 그러면은 원래 오리지널 약품은 어때요? 나중 돼서 보니까 점유율이 거의 절반밖에 안 돼요. 유럽 가서. <clears throat> 자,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미국 시장에 진출하려고 했더니 레미케이드가 존슨앤존슨의 자회사 얀센의 약품이에요. 미국에서 원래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도 부정적이고 좀 폐쇄적이고 한데 <clears throat> 미국 기업이지 않습니까? 미국 기업에 해가 되는 거. 지금 트럼프가 하는 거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폐쇄적으로 합니다. 굉장히 쇄국 정책이에요. 그래서 수년간 진입을 못하다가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 일 분기에 드디어 허가를 받습니다, 여러분. 굉장한 쾌거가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렇게 해서 글로벌 first mover에 등극을 하고 미국 시장에 진출했는데 처음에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도 못 넘겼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이것도 지금 다 알고 계시는 얘기예요. 요즘에 들어가면은 다 사보험에서 가입을 하고 이제 계속 이제 추천을 받고 이거 내년에 신약 이런 거 나옵니다 얘기를 하고 해야 되는데 사보험에서 가입을 아예 안 시켜버린 거예요. 본인들끼리 이제 리베이트하고 하니까 어, 로비가 워낙 이제 합법적인 나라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활성화가 돼서 진입을 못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수년간 십 퍼센트도 못 넘어요, 점유율이. <clears throat> 수년간 못 넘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미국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었죠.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씨이오가 총격 사건이 있었습니다. 뭐 이 부분에 이제 보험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불만을 가진 뭐 시민이 그랬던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 유나이티드 헬스케어에서 드디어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뭐 등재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점유율이 서서히 올라가서 이십 퍼센트 넘어서 이제 삼십 퍼센트 육박하는데, 조금 전에 알테오젠 말씀드렸죠. 이 레미케이드는 말이죠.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의 이 최상위권 세 종 중에서 휴미라, 엔브렐, 레미케이드 이 세 가지 중에서 유일하게 에스씨 제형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없어요. 안 만든 게 아니라 못 만든 겁니다. 만들려고 그렇게 시도를 했는데 못 만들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답 나오죠. 짐펜트라. 미국 시장에 진출해서 이제 삼 분기부터 해가지고 조금씩 매출 잡히기 시작해서 내년에 본격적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적용증을 계속 확대해 나갑니다. 그럼 시장이 점점 커진다는 거예요. 미국 시장에서도 이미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간다. 유럽은 이미 오십 퍼센트 진작부터 뭐 십 년 전부터 넘고 있었고요. 그럼 어떨 것 같으십니까? 기존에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우리 코로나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있었죠. 코로나 치료제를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렉키로나주라는 것을 가지고 유럽에서 정식 허가를 받습니다. 임시 아니에요. 정식 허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지금 잊고 계셔서 그 당시에 셀트리온이 그 세무조사를 사 년 동안 받다 보니까 십 년치를 받다 보니까 계속 리스크 있다고 해서 하나도 반영이 안 됐어요. 지금까지도 반영이 안 돼 있습니다. 주가 보시면은, 예, 여러분 주가 보시면 지금 이래요. 계속 아래, 아래로 진짜 최하단으로 내려온 다음에 움직이지 않고 계속 박스권입니다. 이 구간에서. 예, 이런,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이거를 떨쳐낼 수 있는 게 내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동안 리스크라고 했던 세무조사는 뭐 진작에 끝났고요. 무혐의로 <laughs> 밝혀졌죠. 벌금만 조금 내고 말았죠. 그리고 나서 뭐 했습니까? 그래, 이게 왜 들어왔느냐. 분식회계 때문에 들어온 건데 셀트리온의 실적을 맞추기 위해서 연말에 유통회사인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물건을 자꾸 보낸다 이거예요. 재고를 소진하고 실적을 맞추기 위해서. 이런 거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조사를 했는데 그러면 그냥 아예 합병해버리자 이렇게 된 거죠. 주주분들이 지금 다들 원하고 계시는 거고, 그럼 제약까지만 합병하면 됩니다. 헬스케어님이 흡수합병했고 그 리스크까지 다 해결이 돼요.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너무나도 좋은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종목이 저는 한국 기업이라서 그러지 이게 미국 기업이었다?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뒤에 공 하나를 붙이고 앞자리 숫자도 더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할 정도예요. 열 배 이상을 더 가도 이상할 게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한국 기업이라서 아직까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죠. 그래서 못 올라간 거고, 대신 딱 하나 리스크는 그거예요. 서정진 회장이 좀 건강해야 된다라는 거. 지금 상황에서 갑자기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 승계될 때 국민연금이 일 대 주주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 이 부분에 대한 문제만 아니면은 가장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바닥에서부터 지금 오늘 종가에 여러분들 체크하신 다음에 위쪽으로 올라갈 때마다 보세요. 이십이만 원, 이십사만 원 제가 올라갈 때마다 체크해 드릴 테니까 들어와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종가 이십이만 원, 이십사만 원, 그리고 십팔만 오천 원 이탈하면 한번 리스크 관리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형주 중에 하나는 에이치엘비인데 제가 그동안 너무나도 많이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던 종목이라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자, 사월로 예상했던 결과가 이월쯤에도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마의 이십 개월 돌파했다라는 정도까지만 보시고 대응 전략만 보시면 돼요. 일 차 팔만 구천 원, 이 차 십만 구천 원, 그리고 육만 사천 원 이탈로 리스크 관리 정도만 하시면은 편안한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강의 올려드린 게 있으니까 밴드 와서 확인하시면 되니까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은 편안한 이천이십오 년 되실 것 같습니다.